와! 녕하세하요 사실 그 하은이 형의 공연을 보니까 현아 씨가 여태까지 그런 자리에 있었는데 응. 현아 씨가 이제 그런 자리를 당장 내놔야 될것 같아요. 지금 당장이요. 왜냐면 너무 이뻐. <laughs> 요즘 대세가 귀염송이니까. <laughs> 그렇죠. 예, 지금부터 이제 귀염송 대결을 펼핏보도록 <laughs> 네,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예, 그럼 하은이부터 할까? 네. 하은이부터 하고 이제 따라하는 거예요. <laughs> 얘오동키미 귀여미 육각형 귀미이거미육각 귀여미 이거다 육각형 하이스쿨 일하 얼마나 귀여운데 번호씨 아 얼마나 귀여운데 네나번 얼마나 귀여운데 네나라킹내라킹내라 응원해 주잖아요 보자 이제 오늘 하는 거 보자.

좋습니다. 어, 저 네, 네, 네. 귀여운 아니, 우리 하은이가 볼때혜연아분 귀여웠어요? 네. 우와. 진짜 잘 치는 거, 우리 아유. 하은이 너 진짜 춤잘 치는 거 본인이 알아요? 네. 하은아 아저씨가 지금까지 만난 사람 중에 하은이가 제일 기... 예쁘고 기... 제일 귀여워요. 네. 알아요? 네. 알고 있었어요. 아, 우리. 혜빈씨, 우리 하이 너무나 깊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네, 4살임에도 어, 네 살임에도 불구하고요. 어떻게든 하다시고 춤을 추는데 절대 양보하는 기색이 없어요. 끝까지 잘해보려고 마무리까지 해, 해주는 모습 보면서. 예. 야, 천재적이다. 아, 저런 딸한번 갖고 싶다. 음... <laughs> 지금 뚝뚱이를 낫겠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정말 그러고 싶은 심장이 물컵 솟아올랐어 요 저도 낳고 싶습니다 <laughs> 예 제가 뭐검실도또다시 검실이 최고적으로 이제 달아졌다고 예. 하는데 진짜 스타킹 통해서 뚝뚱이 쪼... 소식 한번 알려주세요 예예 화이팅입니다 예. 예자 진짜 먼저 가도 되겠습니까? 아 안녕 아, 너무너무 고생하시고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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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고하시고 가세요 <laughs> 예야 아, 아, 그리고 지금 춤도 춤이지만 우리 네살친구인데 인티베런들은 전혀 어색함이나 불편함이 어, 없어요. 맞아요. 저는 솔직히 이렇게 막 골반 돌리는 것도 신기했는데 아, 어디서 아. 배웠는지. 오. 어, 방언이의 춤을 어디서 배웠어요? 네. 오. 아, 오. 아, 배웠대, 배웠대. 아, 춤을 아, 어디서 아, 배웠어요? 방송에서 배우 춤을? 텔레비전 보고 따라했어요. 아 어? 어. 누구한테 배운 적도 없는데 텔레비전 보고 다 따라하는 거예요? 네. 근데 이렇게 잘 춰요? 네. 우와. 잘까요, 여기서? 아나 누구야? 엄마. 엄마야. 오, 엄마. 그래. 그래. 어머니 근데 진짜 TV에서 나오는 모습만 보고 본인이 좋아서 치는 거예요? 예, 제가 댄스 음악 듣는 걸 좋아하거든요. 음. 그래서 집에서 댄스 음악을 주로 틀어놓고 있는데 그걸 네 다섯 번 듣고 나면 그다음에 이제 하은이 느낌으로 하은이가 춤을 추더라고요. 음. 음. 그때 4살, 5살 네 다섯 번딱 듣네 살탔섯살 때는 진짜 체력이 그냥 에너지지 않습니까? 네. 보통 춤을 추고 싶을 때는 여섯, 일곱 곡을 달아서 네. 연속으로 어머. 중간에 끊으면 어. 화를 내거든요. 아직 뒤에 곡이 남아있는데 끊으면 화를 내고 오. 옷이 흙뻑 젖을, 젖을 정도로 춤을 춰요. 아니, 옷이 땀무로흠뻑 젖을 정도로 춤을 춘다고요네 네. 살인데. 네. 거의 콘서트인 거예요, 콘서트. 아니, 그러면 인빈 트 여러분들과 레인보우 여러분들 나오셔가지고 즉석 춤을 보여주고 어, 네. 그렇죠. 그걸 보고 바로 춤에서 춤을 어. 하은이 버전으로 춤을 따라한다면 예, 예. 춤을 대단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형아 언니도춤 보고 바로 따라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박수. 박수. 아이고, 이야, 어우, 반가워요. 반가워요. 박수 박수 바로 가서 바로 가서 가봐 바로 가 <laughs> <주세요. 웃음>